걸려, 씨, 뭐야.
어우, 맞아요.
음.
힐 밴 빠져.
아이고.
야, 뭐 없어졌는데? 씨발? 부조화 걸고 뭐 하기도 전에?
수면 어쩔 수 없어.
나 이제 매트리스 없다.
오케이, 이제 시작.
도망가, 도망가, 빨리 도망가.
아이고.
와, 거점 일 초 밟았다, 씨.
이제 시작이다.
가자. 어, 아.
아나니 빨리 빼빼. 아이고, 못 잡았네. 못 살았잖아. 이걸 여기까지 와? 대단하네.
그니까, 씨.
싸가지 없는 새끼.
망치 빠르겠는데? 한 칠십?
저 정도 열정이면 죽어줘야지.
음,
우리 아나 없다.
우리 메카 없어요. 화강 좀 맞으세요.
아나 없다고.
아.
왜 없어?
메카 없으니까 화강 좀 맞으세요. 나 탑,
아, 마가 꼈나?
힐 밴 빠졌고요. 아이고.
어?
야,
얘네 망, 망치.
지원한다.
누가 끼웠냐?
아!
누가 끼웠냐?
내가 안 깨웠다. 내가 안 깨웠다. 나 다 맞췄다.
자라라도 살려봐.
오케이, 이제 시작.
나온다, 나 안 죽여, 나 안 죽여.
다시 한 번씩.
이제 시작.
메카 탈출.
망치 뺐어?
아니?
안 뺐어요.
아씨. 이번에 갑시다. 이제, 이제 시작. 자, 이제 시작이야.
이제 시작.
우리 송환할 때가 더 많은 것 같은데.
내 꿈을 위한.
아직 송하나야?
네?
먹어, 이거.
헤드만 안 맞으면 엄청 더해져.
아, 방배 깨졌다. 씨.
와우, 좋은 한번.
야, 공백 깨진 건 하겠는데 왜
할만해, 할만해.
어, 뭐야, 라인 짤인데? 근데 우리 하나 없어요.
우리 하나 없.
어이구, 취소.
우와. 야, 순아. <laughs>
자, 이제 시작해볼까?
어, 이제 시작.
내 뽕 시켜볼까?
네 번째다.
여기 루시오 못 나갔는데? 이제 시작.
우리 이번엔 메카 있다. 다시 가보자.
나갔는데요.
이번엔 메카 있대.
긍정적이네 이 팀.
아,
바로 왼쪽, 바로 왼쪽.
호가, 너 컴퓨터 앞이지?
아? 아?
어이씨.
컴퓨터 앞이지?
아, 수면 받아.
아, 그럼 잠깐 광장 좀 하고 있을래?
<laughs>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?
아, 제발.
오케이.
힐 줘, 힐 줘.
좀 가져올게.
포기하지 말고 힐 달라고.
힐이야, 힐이야.
아, 또야?
망했다.
제발.
아, 방, 방배 깨졌어, 방배 깨졌어, 방배 깨졌어.
망했다.
아유, 누가 밀었냐, 하늘로?
망했다.
어,
라인 필이잖아.
아유, 채운 건데.
우리는 우리는 죽었는데 피일이고 뭐고?
아니.
다시 시작, 다시 시작.
이제 시작.
아니야, 시작할 거고 그냥 끝내줘.
<laughs>
<laughs> 이제 시작.
와, 우리 뽕 찬다, 뽕 찬다.
어.
그냥 시작 안 하면 안 되니?
오케이, 찐막.
그냥 끝냈으면 좋겠어. <laughs>
왜 말이 바, 찐막으로 바뀌었네.
얘네 자타나요.
아이씨, 힐 밴 좀 먹어줘.
이거 아, 씨발.
아, 쏘리.
아 진짜.
절망이다.
힐 밴이 먹기가 쉬운가.
끝났다.
뭐야 저거. 아휴 씨. 알죠 디바님 이거? 자폭 던지면서. 아니다 그냥 뻥라인 가고 자자 가자. 맞지?
천천히 가요, 천천히 가요. 터치돼요, 터치돼요.
할, 할 수 있긴 해?
아 그래도 전에 끝날
천천히 가요,
뛰어가고 있어.
것 같은데?
뛰어가는 중.
이거 내가 밑에 띄워줄게.
천천히 가요.
자폭 쓰면.
그래
어틈, 어틈.
아 씨발 진짜
나만 나만 힐 줘 나만. 이속조 이속조.
나이스.
야, 터치가 너무 과격한 거 아니에요?
아 조졌는데? 아니 비트 개 늦어 씨.
아, 씨.
아나 짤인데? 할만한데?
아 자따는 건 뭐?
얘네 메카도뽕인데, 메카도뽕인데?
야 뒤에 자리야 있어.
진짜 알만하다.
뒤에 자기가 존나 때리는데, 나.
아, 이거 못 먹었다.
아니.
진짜 알만하다. 진짜 알만하다.
아유 내가 게임 씨.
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.
아유 씨.
진짜. <laughs>
하...
<laughs> 방벽 있으시잖아, 방벽.
아. 근데 뭐 수비는 뭐. 아 불안해. 진짜 될 것 같아.
아, 오줌 보다.
씨발 뭐 했다고.
네, 정면.
<laughs> 잘 잔당.
뭐야. 정 바로 줘? 붙으면?
아.
준 거야, 준 거야, 준 거야.
준 거 맞지? 아 라인 때려줘.
어,
헬멧.
짤짤짤짤짤.
이제 어디 갔어?
라인컷 라인컷 라인컷.
이야, 뭐야.
나이스 너.
자리야 간다?
자리 안 깨웠어, 아직 안 깨웠어.
부조 걸어놨어?
아, 내 예상이 불리하는데?
와씨. 다음 예상 들어봅시다.
딱 갖고 이십오 초였음.
어 그만.
수면 바보.
아, 저 존나 멀리 가네.
뽕 있다.
줘.
라인 보자.
라인 피반, 라인 피반, 라인 피반. 나이스.
뭐야, 우리 팀.
야, 씨발, 나 물려, 나 물려, 얘들아, 얘들아.
괜찮아, 괜찮아.
던졌어요, 던졌어요.
얼마 더 해줘.
자리가 못 본 거 때리지 않았어요.
아하, 디바님 혼자 불안 타는 거 불편한데?
디바 한번 보여주자.
그러네.
파이어인데.
자포랑 보여주자.
자폭으로 이제 마음이 안 돼.
그냥 정친 하나는 오지게 잘하네, 씨.
정치? 팩트 아니었어? 팩트?
얘 자탄 없네.
그러면 팩트도 숨겨야 그거야. 착한 사람이라 이게 아니는 게.
우와, 뭐야?
오!
오, 나쁘지 않네.
오, 쉣.
콩캉!
이 자식 잡어.
아까 깨달았 어, 우리 하나 죽어요, 님들. 예.
아, 이제 얘 좀 잡아.
좋아 달아놨는데 뭐야?
아,
야, 이거 왜 안 잡아?
아니, 아무도 못 잡아?
우리 하나
아들이
아니, 그게
데려와야겠다.
뭐하냐?
아니라 나 니 좋아 달아놨는데? 그래?
듣기 단거 다 왔다.
아니, 필 야타 때 다 쫄아가지고, 씨.
개손 <laughs> 디바 떴을 때, 디바 터질 때부터 달려있었는데 뭔 소리 하노?
저 야타원.
좋아, 좋아. 좋아, 달아줘요, 좋아.
빨리 와.
아빠요 잡았어요.
빨리 와, 급해.
나이스.
좀.
오, 나이스.
나이스. 구요.
이제 일 분 이십오 초만 막으면 됩니다.
야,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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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자탄이 올 텐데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아니 방금 또
아, 누가 구라치냐?
아,
이 앞에 있었어.
야, 이게 안 먹혀? 코리아네.
알벤, 알벤.
정면이에요. 봐주세요.
우리도 나이스.
깔끔하네. 확실하네.
와, 이거 못 잡았다.
어?
라인 힐 밴?
음.
불안하다, 이번에.
야, 가라피.
그니까.
괜찮아?
아, 나만 힐 줘, 나만 힐 줘, 나만 힐 줘.
불안하다.
나만 힐 줘.
힐 못 키워.
아, 이거, 이거.
자리야만, 자리야만.
야, 잘 피, 잘 피, 잘 피. 안 돼.
라인 던졌는데, 라인 던졌는데, 라인 던졌는데, 라인 던졌는데,
우리 없어, 우리 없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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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진짜 던졌는데. 터치가 없구나.
아.
잘했는. 값.
아, 아, 나 개 잘 막았는데? 어, 예.
잘했다,
저 넣었으면
이겼다.
잘했다, 잘했다.
이긴 거지 뭐.
이겼다, 이겼다. 내가 이겨줬다.
나이스.
아, 이거 말고 망치가 나왔어야 되는데.
오, 씨.
그, 그.